4세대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가 충북 오창으로 들어온다고요? 반갑습니다. IT와 반도체 이슈를 전해드리는 경제를 말하다입니다. 여러분, 요즘 IT업계에서 가장 핫한 키워드 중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방사광 가속기인데요. 방사광 가속기가 충북 오창에 들어오기로 결정이 됐습니다. 벌써부터 해당 주민들은 축제 분위기죠. 자, 그렇다면 방사광 가속기가 뭐길래 이렇게 유치전이 치열하게 진행되고 최종 목적지가 결정이 되고 나서도 잡음이 끊이지 않을 정도로 뜨거운 관심이 쏟아지는 걸까요? 우선 방사광 가속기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는 방사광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부터 알아야겠죠. 방사광은 인공장치 혹은 우주의 진공 속에서 광속에 가까운 속도로 가속된 전자와 양전자 등의 하전 입자가 자석의 자기장에 의해서 원운동 내지는 나선운동을 하게 될 때 곡률 중심 방향으로 가속도가 가해짐으로써 원의 접선 방향으로 집중돼서 복사되는 전자기파 내지는 전자광을 의미합니다. 지구 내에서는 방사광을 자연 상태에서 얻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당연히 진공 상태를 만들 수가 없기 때문이죠. 일단 전자의 운동성을 빛의 속도까지 가속시킬 수 있는 강력한 자기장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진공 상태가 필요한데 지구 안에서의 자연 상태에서 이 진공 상태를 만들 수 없다는 근원적인 한계가 존재하고요. 그리고 전자를 광속까지 가속시킬 만한 강력한 자기장을 자연 상태에서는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수한 장치를 만들어서 인위적으로 얻어내야 돼요. 바로 그것이 방사광 가속기라는 거죠. 전자나 양전자를 광속에 가깝게 가속을 시켜서 방사광을 얻어내는 장치, 그것이 바로 방사광 가속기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방사광 가속기가 필요한 이유는 뭘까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파장의 가시광선 말고도 세상에는 수많은 파장이 존재합니다. X선, 자외선, 적외선, 감마선 등등등 수많은 파장이 존재하고요. 그 파장들은 서로 다른 특성을 가집니다. 그 중에서도 X선은 물체를 투과해서 물체 내부를 볼 수 있는 특성을 가지죠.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엑스레이 촬영기는 바로 이러한 X선의 특성을 활용한 좋은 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 X선이 피부를 관통하는 정도라고 한다면 방사광 가속기를 통해서 얻어지는 X선이나 연질 X선, 자외선 등은 매우 예리하고 그리고 다른 광원에서 얻어지는 것보다도 수백, 수천 배 이상이나 센 파장들이에요. 방사광 가속기는 적정 파장의 빛을 분광해서 금속이나 반도체 등의 물체 내부 구조, 성분 등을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물체의 구조를 연구하는 기초과학을 시작으로 신소재 개발, 유전공학, 화학공업, 신약개발, 첨단산업 등 응용과학과 산업에 이르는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용이 가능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1994년 12월 최초로 포항공대 부설 포항가속기연구소에 3세대 방사광 가속기가 준공이 됐습니다. 이는 세계에서 5번째 방사광 가속기 보유국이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2016년 9월 미국과 일본에 이어서 세계 세 번째로 포항에 4세대 방사광 가속기가 준공이 되었습니다. 이후 2020년 5월 충북 오창에 방사광 가속기 부지가 최종 선정됨에 따라서 우리나라는 3세대 방사광 가속기 1대와 4세대 방사광 가속기 2기를 보유한 국가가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 이 방사광 가속기가 가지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리나라는 첨단 산업을 주요 산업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반도체 분야는 우리나라 전체 수출의 20% 이상을 담당하는 주요 수출 제품 중 하나죠. 자, 방사광 가속기는 바로 반도체 분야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방사광 가속기를 통해서 얻어지는 이 방사광을 통해서 정밀한 반도체 회로 패턴을 분석을 할 수가 있고요. 더군다나 현재 로직 반도체에서 최대 이슈 중의 하나인 중성자에 의한 반도체 손상, 즉 소프트 에러를 검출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성자에 의한 반도체 오작용 및 손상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우리나라에서 최근 각광을 받고 있는 바이오 분야에서도 폭넓은 활용이 가능합니다. 방사광 가속기에서 가속시켜 나온 극자외선이라든지 X선 등의 강력한 빔을 이용하면 마치 현미경처럼 사람 눈에 보이지 않는 단백질의 구조나 세포 분열의 과정, 나노 소재의 물성 변화까지도 직접 관찰이 가능합니다. 즉, 신생 바이러스가 출몰했을 때 그 바이러스의 RNA 지도의 작성이라든지 백신 개발, 치료제 개발 등에 매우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지난 신종플루의 유행 때 치료제로 각광받았던 한 약이 있죠. 바로 타미플루 아니겠습니까? 이 약 또한 방사광 가속기를 이용한 신종플루의 구조를 파악한 것을 출발점으로 개발된 약품이에요. 또한 2019년 7월 우리나라에 대한 일본의 수출 규제로 인해서 매우 익숙해져 버린 소재가 하나 있죠. EUV용 photoresist죠. 이것 또한 방사광 가속기와 연관이 깊습니다. 일본은 방사광 가속기에서 추출된 극자외선을 활용해서 이 photoresist의 기술을 끊임없이 향상시켜 왔습니다. 이와 같이 방사광 가속기는 매우 폭넓은 활용 범위를 가집니다.
자, 충북 오창에 들어오는 이 4세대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의 사업 비용은 약 1조 원 정도라고 합니다. 하지만 완공이 되고 나면 5조 2,800억 원의 생산 유발과 1조 7,948억 원의 부가가치가 창출이 되며 약 2만 858명의 고용 창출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제 유발 효과 때문에 각 지역에서는 방사광 가속기의 유치를 위해서 힘을 써왔죠. 그리고 최종 왕관은 충북 오창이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나라 첨단 산업이 한 단계 더 도약하는 좋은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으로 경제를 말하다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은 저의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며 오늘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